교회 장점 및 기도 제목. 따뜻하고 밝은 교회. 두 번째, 찬양이 뜨거운 교회. 주님의 사랑을 흘려보내는 교회. 전도하는 교회. 지역을 섬기는 교회. 반찬 봉사로 찾아가는 교회. 성도들이 한 마음이 되는 교회. 식사의 교제로 사랑을 나누는 교회. 다음 세대에게 신앙을 전승하는 교회. 든든한 일꾼으로 세워져 가는 교회. 목회자를 존중하고 존경하는 교회. 지난 십 년간 변함없이 은혜 베푸심에, 베푸심에 감사. 반찬 봉사를 지속적으로 할 수 있음에 감사. 붕어빵으로 전도할 수 있음에 감사. 반찬 봉사 쌀, 쌀 나눔으로 섬길 수 있음에 감사. 비전을 향하여 기도할 수 있음에 감사. 주님을 닮아가려고 몸부림치는 교회, 성도들이 셀 모임을 할 수 있어서 감사. 말씀으로 세워져 감에 감사. 기쁨과 감사가 넘쳐나는 교회 되게 하심을 감사. 예.